조영수 작곡가가 이찬원과 공동작곡 결심한 진짜 이유. 이찬원의 빛나는 별 음원 영상이 100만 뷰를 돌파하며 화제입니다. 공개된 지 두 달여 만에 이뤄낸 성과인데요. 이 곡은 이찬원이 직접 작사하고 조영수와 공동 작곡한 재즈 블루스 장르입니다. 특별한 점은 오로지 이찬원의 목소리와 피아노 연주만으로 완성됐다는 겁니다. 화려한 편곡 없이 순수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가사에는 지나온 시간의 아픔과 스스로에 대한 다짐, 앞으로의 희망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마치 고백 성사를 듣는 듯한 느낌이라는 반응입니다. 조영수의 피아노 반주는 때로는 흐느끼는 울음처럼, 때로는 절규하는 포효처럼 들립니다. 브람스 간주곡을 떠올리게 하는 고요하고 아늑한 울림이 특징입니다. 네티즌들은 이보다 더 멋진 성장 서사곡은 없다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한 팬은 노래를 듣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찬원 그 자체가 빛나는 별이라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음악평론가들도 진정성이 담긴 곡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티끌 하나 없는 순수한 마음이 느껴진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이찬원은 찬가 찬란한 하루 콘서트를 서울과 대구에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오는 1월 10일과 11일에는 인천 송도컨벤시아에서 공연을 이어갑니다. 이후 부산, 진주, 광주, 대전 등 전국 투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확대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